안녕하세요. 역사탐구가 홍법 박익순과 함께 떠나는 역사산책 시간입니다. 지난주에는 소론 강경파로서 노론에 대항하다 희생된 김일경에 관한 역사산책을 해봤는데 오늘은 목호룡의 고변에 관한 역사산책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목호룡은 세종 때 호조참판을 지낸 목진공의 후손으로 남인계열 서울 출신이며 풍수를 배워 지관 노릇을 하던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노론인 김용택, 이청기, 이기지 등과 왕세제 연잉군을 보호하는 편에 섰다가 소론으로 전향했습니다. 갑술환국으로 남인이 축출되고 경종의 어머니인 장희빈에게 숙종이 자진을 명하자 노론 측은 당연하다는 태도를 보인 반면 소론 측은 왕세자를 낳고 기른 은공이 있으므로 관대하게 처분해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숙종은 안질환을 핑계로 세자의 충성도를 시험하기 위해 군사에 관해서만 직접 관장하고 인사와 형벌, 그 밖의 일은 세자에게 대리청정케 했습니다. 부왕의 의심의 눈초리를 느끼며 살얼음판을 걷는 심정으로 조심조심 4년간의 대리청정 끝에 1720년 숙종이 승하했습니다. 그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른 경종은 이미 33세가 되었습니다. 경종이 즉위한 지 1년도 안 되었을 때 정원 이정소는 경종이 한창의 나이임에도 세자가 없음을 걱정하며 하루속히 세자를 세울 것을 건의하였습니다. 노론의 사대신인 영의정 김창집, 좌의정 이건명, 영중추부사 이이명, 판중추부사 조태채도 종묘사직의 대계를 위해 세자를 세울 것에 동조하였습니다. 대신들의 건의를 받아들인 경종은 이복동생 연잉군을 왕세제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소론의 유봉휘는 경종과 중전의 나이가 아직 젊어 충분히 후사를 얻을 수 있는데도 경종이 즉위한 원년에 세자 책봉 문제를 거론하는 것은 무엄하다는 주장을 폈습니다. 또한 세자를 세우는 문제는 중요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사전에 충분한 검토 없이 노론의 대신들만이 밤중에 임금을 재촉하여 승낙을 받아낸 것은 더더욱 납득하기 어려운 처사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조정이 노론 인사로 포진되어 있던 때이므로 유봉휘의 상소는 그를 역모로 처벌하고 그를 방조한 조태구마저 파직시키라는 노론의 요구가 쇄도하였습니다. 그러나 경종은 유봉휘를 처벌하면 왕세제가 불안해할 뿐 아니라 왕세제 책봉일에 옥사를 일으키는 것은 옳지 않다며 노론의 요구를 거절하였습니다. 왕세제 책봉이 있은 지 2달 만에 노론은 왕세제의 대리청정 계획에 착수하였습니다. 사헌부집의 조성복이 먼저 왕세제 연잉군의 정치 참여를 요구하는 상소를 올렸고 경종은 자신의 몸이 허약함을 이유로 연잉군에게 대소의 국사를 모두 위임한다는 대리청정의 명을 내렸습니다.
연잉군에 대한 대리청정 명령은 노론과 소론 사이에 큰 풍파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소론은 왕세제 연잉군에게 대리청정을 요구한 조성복의 파직을 요청하였습니다. 이처럼 소론이 들고 일어서자 경종은 조태구의 간언에 따라 왕세제에 대한 대리청정의 명을 회수하였고 노론도 여기에서 한 발 물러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경종이 신하들에게 해마다 흉년이 드는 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을 올리도록 명하였는데 김일경, 박필몽 등 소론 대신 7인은 연명으로 상소를 올려 이제까지 노론이 경종을 능멸하고 핍박했던 사건들을 열거하며 그들의 처벌을 요구하였습니다. 상소문을 본 경종은 분기탱천하여 승지의 파직과 함께 3사의 여러 신하 모두 관직을 삭탈하고 도성 밖으로 내쫓으라고 명하였습니다. 그리고 영의정 김창집과 이건명, 이이명, 조태채 등을 유배시켜 주요 관직에서 노론을 제거하였습니다. 1721년 경종 1년 소론 강경파인 김일경 등의 상소로 소론 정권이 들어서자 그동안 남인의 신분으로서 연잉군을 지지하던 목호룡은 다음 해인 1722년 경종 2년 김일경의 회유로 소론으로 전향하여 경종을 시해하려는 노론의 계획적인 모의가 있었다는 이른바 삼급수설을 고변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삼급수는 경종을 시해하기 위해 구상했다는 세 가지 방책으로 첫째가 대급수요, 둘째가 소급수요, 셋째가 평지수입니다. 이중 대급수란 김용택이 백망에게 보검을 주어 숙종의 국상 때 담장을 넘어 궁궐로 들어가 경종을 시해한다는 계획이며, 소급수란 이기지, 정인중, 이희지, 김용택 등이 지상공에게 은량을 건네주고 수라상에 약을 타게 하여 경종을 시해하는 계획이며, 평지수란 숙종이 내린 조서를 위조하여 국상 때 나인지열과 환관, 장세상을 시켜 궁중에 위조된 조서를 유입시켜 경종을 제거하려고 하였다는 내용입니다. 이와 같은 목호룡의 고변은 경종에게 큰 충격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국청에서는 이들을 즉시 잡아가두고 국문을 시행하였습니다. 목호룡이 역모자로 지목한 사람 가운데에는 김창집의 손자이며 김재겸의 아들인 김성행과 이이명의 아들 이기지와 조카 이희지 등이 끼어 있었습니다. 소론은 이이명이 30년 동안 역모 계획을 숨겼다가 오늘날에 이르러 왕위를 찬탈하려고 했다며 김창집과 이건명과 조태채를 함께 처단할 것을 주장하였습니다.
이처럼 목호룡이 숙종 말년부터 삼급수의 방법을 통해 경종을 제거하려는 음모를 노론 대신들이 꾸몄다고 고변함으로써 국청이 설치되고 8개월간이나 관련자들의 국문이 계속되었습니다. 백망은 신문을 당하면서 이것은 세력을 잃은 소론과 남인이 왕세제 연잉군을 모함하기 위해 조작한 것이라고 주장했으나 당시 신문을 담당하고 있던 남인들은 이를 인정하지 않았고 왕세제의 대리청정을 주장한 사대신인 이이명, 김창집, 이건명, 조태채 등이 차례로 사형을 당했습니다. 목호룡은 고변의 공으로 부사공신 3등으로 동성군에 봉해지고 동지중추부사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권력은 무상한 것입니다. 1724년 영조가 즉위하고 노론이 집권하자 세상은 급변했습니다. 김일경과 목호룡은 즉시 체포되어 당고개에서 목이 잘리고 목호룡의 머리는 3일간이나 거리에 달아매졌으며 그가 밀고한 글은 불태워버렸습니다. 오늘은 경종 때 소론 강경파 김일경의 회유로 남인에서 소론으로 전향한 목호룡에 관한 역사산책을 해봤는데 다음 주에는 이인좌의 난에 관한 역사산책을 하기로 하고 여기서 마칩니다.